손님! 입 닥쳐 말포이! 입 닥쳐 말포이!
뭐야? 너 일부러 행진했지 지금? 투박한 내부 장식과 단출한 메뉴판. 무엇보다 요리에만 집중하는 셰프의 모습이 마음에 드는걸? 좋았어. 오늘은 조금 무리해볼까?
네.
사시미 모리아 세트 하나랑 청하 한 병 주세요.
네. 그 회랑 청하가 최고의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막 서로 먼저 입에 들어오겠다고 막 치고받고 싸우거든요.
철학이 있는 요리사와 사시미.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이 가게 더욱 마음에 드는걸?
손님! 청하가 호날두라면 참치 뱃살은 메시입니다. 호날두가 한 골 넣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네? 어떻게 하겠어요? 메시도 치고 나와야죠. 보세요. 호날두가 나오면 메시도 나와야죠. 호날두가 호우를 외치는데 메시 가만히 있을 거야? 어? 야 임마 메시 가만히 있을 거야? 메시는 아직도 가만히 있어. 엘 클라시코. 호날두 메시가 아니야.
과연 일류 요리사라면 저 정도 고집은 있어야지.
메시가 월드컵에서 실수했어. 근데 호날두는
빨리 저 요리사의 실력을 맛보고 싶어. 초절임 고등어라. 고등어 네 녀석은 이 음식을 위해 태어난 생물인지도 모르겠군. 어떤 녀석인지 마중 나가볼까?
손님! 초절임 고등어와 청하는 배트맨과 조커입니다. 그 정도 긴장감으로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둘의 긴장감이 어떤 긴장감인데, 배트맨과 조커가 만났을 때 긴장감이 어떤 긴장감인데. 배트맨 너가 먼저 들어올까? 조커 너가 먼저 들어올까? 배트맨 너가 들어올래? 아니. 조커 네가 들어올래? 아니. 그 정도 긴장감으로는 고등어 초절임과 청하 둘 다 놓친다는 말이에요. 제 말은. 난 조커.
조커가 먼저 입에 들어왔으니까 곧바로 배트맨도 쫓으러. 아시겠어요? 표정 좀 푸세요. 왜 그렇게 심각하세요? I so serious.
오, 역시 초일류 셰프의 설명을 들으니 한층 입맛이 돋구어지는걸.
손님, 그 단새우랑 청하는 해리포터와 말포이 같은 사이입니다. 그 둘은 뭐 처음에는 라이벌이었는데 나중에는 화해하고 친구가 되는 부분이니까 그냥 편하게 자연스럽게 드시고 싶은 만큼 드시면 돼요. 그 돈도 손님이 내는 거고 손님이 왕인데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된다는 거지? 그냥 부담 갖지 않고 먹어볼까?
손님! 단새우의 단맛과 청하의 그 오묘한 궁합을 아주 망쳐버리는 개 같은 짓이란 말이에요, 이게. 제가 자연스럽게 편하게 드시라지 누가 개처럼 드시라고 했어요? 아, 이렇게 맛있는 거 왜 그렇게 드세요? 진짜 속상하게. 주세요. 먹으리세요?
그래서 제가
입 닥쳐 말포이! 그렇게 드실 거면 드시지도 마세요. 먹는 법도 모르고 말이에요. 이거는 태진아, 이거는 손배.
타인에게 방해받지 않고 편하게 음식을 먹는 고결한 행위.
지금 이게 맛있고 가리잖아.
이러한 행위야말로 현대인에게 평등하게 주어진 최고의 치유라고 할 수 있지.
얘네들은 태진아, 설운도. 아까 손대만 태진아, 설운도 한답등인데 설운도랑 청하도 똑같이 있어요. 그러면 설운도랑 청하도
오늘은 이 녀석으로 헛헛한 마음을 좀 달래볼까?
손님! 땅콩 사탕이 마이클 조던이라면
몇 초 세고 들어올까요?
초절임 고등어와
젓가락이 안 들어와서 젓가락 같이 들어.
알겠습니다.
손님?
아, 땅콩 사탕이 마이클 조던이면.
진짜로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